여러분들은 학교폭력 예방 뮤지컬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학교 폭력에는 가해자, 피해자뿐만 아니라 방관자가 늘 존재합니다. 그렇기에 방관자는 관계없는 자가 아닌 또 하나의 가해자가 될 수 있음을 이 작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작품은 관객 참여를 통해 교육 효과를 높였습니다. 관객이 방관자 역할을 체험해보고 학교 폭력의 현장을 간접적으로 경험해보면서 방관자의 입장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친구가 무대 위에서 춤과 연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재미도 얻을 수 있지만 방관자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닌 나 스스로의 이야기로도 다가올 수 있을 것입니다.
극중 폭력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그것을 지켜보는 학생들의 모습을 코믹하게 표현하고 풍자함으로써 관객들로 하여금 지금의 내 모습은 어떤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하는 작품입니다.
어느 날 반 친구들은 피해자인 다연이에게로부터 죽고 싶다, 아니 죽을 거다, 누구 때문일까라는 한 통의 문자를 받게 됩니다. 다음날 학교에 다연이는 오지 않았고 문자를 받은 아이들은 다연이에게 무슨 일이 생긴 것은 아닐지, 혹시 그 문자가 자신을 향한 것이 아닌지 걱정하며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다연이는 평소 아름이에게 금품갈취와 폭력에 시달렸고 반 친구들은 이 사실을 모두 알고는 있었지만 아무도 나서지도 않았고 선생님에게 알리지도 않았습니다.
음, 나름 운동도 잘하고 스스로 힘도 어디 가서 꿀리지 않는다고 생각하지만 폭력이 일어나는 상황에서 그것을 방관하고 묵인합니다. 혹시나 나에게 피해가 돌아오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에 나는 잘못이 없어라고 스스로 생각하면서 회피합니다.
제가 맡은 김태곤이라는 인물은 다연이의 짝꿍이자 세 명의 방관자들 중에 다연이와 가장 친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다연이가 괴롭힘을 당할 때 도와주긴커녕 옆에서 지켜보기만 합니다.
선주는 자신 또한 피해자가 되고 싶지 않은 마음에 다연이가 갇혀있는 화장실 문을 열어주라는 가해자 아름이의 말에 순순히 응합니다. 학교폭력의 실태를 확인하고도 아무 조치를 취하지 않고 오히려 묵인하죠.
다연이는 자신에게 일어나는 폭력을 보고도 방관하는 친구들을 보며 의미심장한 문자를 보내는데요. 직접적인 폭력을 가하는 아름이에게도 분노를 느끼지만 폭력을 당하는 상황에서 그저 지켜만 보는 친구들에게 더 크게 실망을 느낍니다. 지켜보는 친구들이 용기를 내서 다연이를 도와줬다면 피해자는 금방 학교 폭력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